이거 완전 초토화가 됐네요. 아이고야. 안녕하세요. 지금은 세부에서 여행 중인 복작가입니다. 얼마 전에 세부에 엄청난 태풍이 몰아닥쳐서 많은 사람들이 걱정해 주시더라고요. 다행히 저희 샵에는 이렇다 할 피해는 없습니다. 파파야 나무 하나 쓰러진 거, 지붕 살짝 뜯긴 거, 그 정도 말고는 크게 피해가 없어서 아무런 지장 없이 운영을 잘 하고 있어요. 갈매기 태풍이 지나간 지 이제 한 일주일 정도 돼가고 있어서 저는 이제 정상화됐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지내고 있었는데, 한국에 계신 분들은 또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지 않더라고요. 최근에 뉴스가 나온 건지 요번에 태풍 갈매기 때문에 세부가 긴급 재난구역으로 선포됐다. 그게 몇 달이 갈지 1년이 갈지 아무도 모르는 그런 심각한 상태다, 그런 이야기들을 하셔가지고 오이씨, 제가 약간 당황했어요. 저는 <laughs> 여기에서 살면서 전혀 지금 그런 걸 못 느끼고 있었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늘 좀 날씨가 꾸리꾸리하네. 그렇긴 하지만 이렇게 길거리는 평소와 다를 바 없는 그런 풍경입니다. 근데 분명히 이번 태풍이 세부에 큰 피해를 준 건 사실입니다. 세부에서만 지금 현재 100여 명의 사망자가 확인이 됐고, 아직도 거의 200명에 가까운 실종자가 찾아지지 않은 상태라고 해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런 사고에서, 이런 홍수사고나 태풍사고에서 실종자는 좀 사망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세부에서만 사망자 규모가 200명에 육박하거나 넘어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저도 이제 그 사람들이 하도 얘기해서 찾아봤어요. 도대체 어디 지역에서 그렇게 많은 피해가 일어났는지. 그래서 찾아봤더니 세부시티 쪽은 아니고 그 세부시티 안보다는 그 세부시티 외곽에 있는 지역에서 엄청 크게 피해를 입었더라고요. 거기가 강가여서 뭔가 하수 정비가 잘 되어 있지 않은 곳이어서 더 큰 피해를 입었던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여기는 지금 막탄인데, 이렇게 막탄에 있는 강가에 있는 마을도 크게 이렇게 피해 없이, 그냥 좀 피해가 있는 것처럼 <laughs> 보이지만 사실은 여기는 원래 이제 저런 판자촌으로 구성되어 있는 집이기 때문에 커다란 피해 없이 막탄은 지나갔고, 세부시티도 큰 피해 없이 지나간 걸로 보입니다. 물론 지난번에 갔을 때 큰 나무가 쓰러지거나 그 정도의 피해는 당연히 있었고, 하루 정도 정전이 돼서 어려움을 겪기는 했지만 정전이 된 상태 그 하루 말고는 거의 정상적인 생활로 돌아갔다고 해도 무방합니다. 요번에 그 태풍으로 큰 피해를 입은 그 마을이 어느 정도 피해를 입었는지 좀 가보려고 합니다.
그 피해를 입은 지역은 이 세부시티 외곽 쪽에 있는 탈리지라는 지역에 마낭가 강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 강이 범람하면서 그 주변에 있는 마을들이 큰 피해를 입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진짜 그 사진으로 찾아보니까 되게 피해가 커 보이더라고요. 정말로 거기는 말 그대로 한 1년은 회복되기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지금 저쪽에 멀리 보이는 저기 누스타, 저기가 새로 생긴 비싼 호텔인데 이번에 태풍 피해를 크게 입은 탈리지 지역이 바로 저 누스타를 지나서 있는 지역이에요. 이번 태풍 피해가 가장 크다는 탈리지 지역 안으로 들어오긴 했습니다. 지금 제가 가고 있는 이 길은 세부에 오시는 분들이 남부투어 오슬롭이나 모알보알 쪽으로 가실 때 지나가시게 될 그 길이에요. 그래서 탈리지는 세부시티에서 바로 벗어나는 곳에 있기 때문에 이 길을 꼭 지나가게 됩니다. 이 위에 이 길은 거의 무리 없이 당연히 이렇게 지나갈 수 있는, 아이고, 어머나. 이거 완전 초토화가 됐네요. 여기가 그 마낭가 강인데 저 아래쪽으로 지금 길을 보수하는 공사가 한창 진행 중입니다. 아이고, 큰 장비들이 와서 길도 뚫고 있고 한데 아직 그 홍수의 피해가 그대로 남아있는 모습이네요. 아이고, 지금 여기 다리 위에는 여기 주민들로 보이는 사람들이 나와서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구걸도 하고 그러고 있네. 지금 이 조그만 강이 범람을 하고 여기가 아마 물에 잠겼던 지역인 것 같습니다. 아이고야. 세부가 생각보다 엄청 큰 섬입니다. 끝에서 끝까지 거의 200km가 넘는 큰 섬이어서 세부 어디에서 지진이 났다, 한 달 전쯤에 세부에서 지진도 있었잖아요. 그럼 세부에서 지진이 났다고 하면 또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이 연락이 오는데, 세부에서 지진이 났다고 해서 거기가 세부시티는 아닙니다. 지난번에 지진이 났던 지역도 저희 세부시티에서는 100km 밖에 떨어진 세부 완전 북쪽 끝에 있는 곳에서 지진이 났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세부가 넓어요. 요번에 이 홍수가 나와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피해를 입은 이 지역도 물론 세부시티에서 가까이 있는 곳이긴 하지만 세부시티라고 할 수 있는 곳은 아니기도 하고 정말로 일부 지역입니다. 일부 지역인데 일부 지역에서 크게 피해를 입은 거라고 봐야죠. 그러니까 요 주변은 또 괜찮아요. 그러니까는 물이 범람하지 않은 곳은 이렇게 뭐 다들 일상생활을 하고 있고 뭐 큰 피해의 흔적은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도 상습 범람 구역이라는 곳들이 있잖아요. 여기도 지금 피해를 입은 그곳이 그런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결국은 이곳도 서민 중에서 또 빈민들이 모여 사는 곳이 자연재해가 왔을 땐 가장 큰 피해를 입게 되는 것도 이 세부의 또 현실이기도 하죠. 아이고, 지금 이쪽도 보면 아까 전에 그 강의 반대쪽으로 와봤는데 뭐 집들은 다 쓸어 내려갔고, 아휴, 이 또 깨끗하지 않은 이 물에서 또 빨래도 하고, 또 이 친구는 또 그나마 또 이 와중에 낭만이 있네. 아무튼 그리고 이 강 위쪽에 사는 사람들은 뭐 일상으로 금방 돌아와 있고, 저 저지대에 사는 그런 마을들은 큰 피해를 입어서 진짜로 오랫동안 아마 회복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도 수해가 일어나면 수해를 입은 지역은 아무래도 몇 달씩 혹은 뭐 1년, 2년, 몇 년씩 걸리는 걸로 알고 있기는 했지만, 와, 이렇게 큰 피해를 입은 걸 직접 또 눈으로 보니까 와, 이게 너무 다르네요. 여기 뭐 저뿐만이 아니라 여기 현지 사람들도 다 이렇게 한 번씩 서서 이 피해 지역을 지금 다 구경? 구경이라고 해야 되나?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로. 아유, 이렇게 되면 이거 좀 전염병 같은 것도, 와, 이거 어째.
진짜로 큰 피해입니다. 가지도구 하나라도 좀 살려보려고 이것저것 찾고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와, 지금 초토화가 됐네요. 이 아래에 있는 이 피해 지역과 저 산 위에 있는 부자 마을이 너무 비교되네요. 빨리 회복이 됐으면 좋겠네요. 이게 저희 구독자님들이나 그러니까 이번에 세부 여행하시면서 저희 샵에 오시려는 분들이 좀 지금 가도 되냐고 걱정을 하셔서, 걱정을 하지 말라는 의미에서 제가 그냥 좀 나와서 그렇게 괜찮습니다 라고 하려고 사실은 찍으러 왔는데, 좀 그렇게 너무 가볍게 생각한 제가 좀 민망하네요. 죄송하고. 이게 확실히 그냥 뉴스나 그렇게 보는 거랑 진짜로 제가 와서 보는 거는 뭔가 이 느낌 자체가 너무 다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는 시티홀하고 여기 뭐 동네에 있는 그 아마 시립 체육관으로 보이는데, 이 안에서 아마 이렇게 집을 잃은 사람들이 여기에서 지금 생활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 안에 보면 사람들이 텐트를 치고 앉아 있거나 그 안에 막 밖으로 빨래 같은 것들이 널려 있고 맞네요. 여기가 그 임시 거주 지역인 것 같아요. 여기 밑에선 지금 많은 식사를 한 번에 준비를 하고 있는 거 보니 구호팀으로 보입니다. 아, 저 안에 뭐 앰뷸런스도 있고. 피해를 입은 마을이 있는 이 다리 위에는 사람들이 길가에 나와서 여기서 그냥 생활을 하고 있는 걸까요? 돌아갈 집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있는 거겠죠? 지금 여기 그냥 사람들이 되게 많이 나와서 위에서 이렇게 지켜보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 여기가 가장 집중적으로 피해를 입은 지역인 걸로 보여요. 사람들이 다 복구를 하고 있는데 복구가 진짜 요원해 보이네요. 위에서 내려다보고 있는 사람들과 참 이게 묘하게 대조가 되네. 저도 위에서 내려다보고 있긴 하지만 되게 느낌이 이상합니다. 오래 못 있겠다. 여기는 진짜 여긴 다 이렇게 비상으로 올라와서 살고 있는 사람들인 것 같아요. 천막을 치고. 생각해보니까 살면서 그런 수해 현장, 그런 재해 현장을 처음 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뭔가 되게 비현실적으로 더 느껴졌던 것 같아요. 어쨌든 대한민국에서 어떤 뉴스가 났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세부에서 이번 태풍으로 인해 많은 피해를 입었고 많은 사망자가 있었고 그래서 긴급 재난구역으로 선포됐다. 아마 그 정도의 뉴스가 났겠죠. 그러니까는 여기 오시려고 했던 손님들이나 지인들이 세부 가도 괜찮냐 그런 질문을 하셨을 거고, 근데 저는 당연히 아무렇지도 않게 예, 여기는 괜찮습니다. 야, 여기 괜찮아. 그냥 아무렇지도 않아. 이렇게 약간의 피해는 있었지만 전혀 아무렇지 않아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게 전혀 아무렇지 <laughs> 않다라고 얘기엔 너무 암울했네요. 어쨌든 여기서 가까운 거리라고는 할 수 없지만 그렇게 수해 현장이 있고 많은 사람들이 거기서 사망을 했고 아직 피해 복구는 요원하고 그런 모습을 보니까 마음이 좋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그렇다고 제가 다이빙을 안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해야죠. 생활인이니까 당연히 해야 되고, 그리고 다행인지 불행인지 그 피해가, 이것도 진짜 웃기다.
뭐 피해 지역이 한정적이어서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라고 얘기할 뻔했어요. 사람이 이렇게 <laughs> 아무튼 뭐 감사하게도, 야, 이거 단어 선택이 너무 어렵네요. 아무튼 천재일우로 제가 있는 곳은 괜찮고, 이 막탄도 괜찮고, 이 세부에 있는 많은 다른 지역도 괜찮고, 그리고 열심히 일하다가 여행을 오시려고 준비하셨던 분들이 이 일로 인해서 굳이 취소를 하시거나 그럴 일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있겠습니다. 네. <laughs> 그러니까 예전에 제가 그냥 세부에 놀러 올 때랑 지금은 좀 다른 게, 다른 나라의 일이니까 뭐 어떻게 살든 크게 상관없어라는 생각이 있었지만, 여기 또 나름 이렇게 살다 보니까 여기에 상황에 관심도 생기고 왜 이렇게 빈부격차가 일어나는지에 대한 것도 좀 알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이런 일에 진짜 우리나라에서 재해가 일어났던 그런 대형 사고가 일어났던 것처럼 남일처럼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냥 다른 나라에 아유 저런 일이 있었구나, 아유 이를 어째 하고 그냥 이렇게 그냥 끝나지지가 않는 그런 마음이네요. 우리나라에도 많은 그런 재난, 재해들이 있었잖아요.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자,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여행을 오시는 세부에서는 이번에 그 태풍의 흔적을 찾기는 어려우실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 정도에서 오늘은 그냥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세부에서 여행 중인 복작가, 지금은 복강사였습니다. 끝.